아시겠죠? 시작! 찹쌀! 박수가 열 번밖에 안 쳐. 다시 시작! 찹쌀! 빈대떡! 떡볶이 떡! 콩떡! 박수가 엉망이요. 다시, 다시 시작! 찹쌀떡! 빈대떡! 떡볶이 떡! 콩떡! 할 때 떡 할 때 다리도 하나씩 올려요. 다시 시작! 찹쌀떡! 빈대떡! 떡볶이 떡! 콩떡! 자, 이거는 우리 그 절대음감에서 내 인지체조, 내 인지체조, 내 인지체조, 내 인지체조, 내 인지체조. 준비되셨을까요? 자, 혓바닥을 한번 풀어요. 자, 다 풀었어요? 자, 시작! 왜 안 해요? 시작! 뇌 인지체조, 뇌 인지체조, 뇌 인지체조, 뇌 인지체조, 뇌 인지체조. 자, 어르신들만 시작! 제가 짚는 것만 크게 해요. 시작! 뇌 인지체조, 뇌 인지체조, 뇌 인지체조, 뇌 인지체조, 뇌 인지체조. 됐어요? 네. 자, 이거 찹쌀떡부터 여기까지. 자, 박수 준비하시고, 박수 준비! 예! 박수 준비! 시작! 찹쌀떡! 빈대떡! 떡볶이떡! 콩떡! 뇌 인지체조, 뇌 인지체조, 뇌 인지체조, 뇌 인지체조, 뇌 인지체조.